물 제 소스는 안 만들어가지고 장갑 끼고.
그래.
간장에다가 그 뭐야 무슨 가루지?
나 배 오르륵 했어.
부침가루인가? 아니 뭐지? 뭐지? 그 가루. 전분가루.
면이 왜 이렇게 얇지?
어머 맛있겠다. 맛있다 오늘. 메뉴 탁월.
탁월.
그거 찾은 거였어?
응?
네?
그 갈색 두꺼운 거. 여러분, 저 잠깐 물건 사러 나갑니다. 날씨가 좋다 그래가지고 빠르게 물건만 사고 올 거예요. 고고. 아, 발 아파! 발발발. 맛있겠다. 여러분, 저 방금 백화점 가가지고 후딱 살 것만 사고 왔습니다. 그래서 먼저 엄마가 이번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효녀인 척 엄마 선물도 사왔습니다. 엄마가 깔래? 엄마 거니까 엄마가 까.
그렇지 뭐. 엄마 거니까. 크크크. 이거야? 아, 많이 두껍지 않은가 보다.
그래.
풀어야 돼 이거? 리본? 어머, 어머, 리본도 이쁘게 맸는데 아깝다 얘 이거. 써먹어야 되겠다 다른 데다가.
뭐 어땠어 뭐.
상자값도 너무 이쁘다.
엄마 손 안 젖었지? 그 종이 이렇게 떼는 거야.
안 좋았어. 끼는 거야 이거? 이렇게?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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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얇아서 좋다, 얇아서 좋다.
짠. 예쁘지?
되게 크네?
그리고 은근 크고 좋더라고.
어머, 크다.
톡톡하니. 안에는 또 색깔 그렇게 돼서 예쁘지?
오, 색깔 이쁘다.
엄마랑 잘 어울려 진짜.
색깔 이쁘다 진짜. 이거 이렇게 쇼울로 이렇게 딱 둘러도 딱이다. 이렇게, 이렇게.
응, 그지 그지. 그것도 괜찮지. 엄마 해봐 한번.
이렇게.
아이고.
이렇게.
자, 잘 어울려 엄마랑.
그치? 응, 이렇게.
내가 이거 딱 보자마자 근데 엄마 거 같았어.
이거야? 그래? 참.
봤을 때 엄마랑 더 잘 어울려가지고.
엄마 취향을 잘 아는 딸이야.
잘 어울려. 좋지?
응.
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딱 좋지?
안 덮어서 아, 엄마 지금 이거 머리 이거 붙여서 이거 지금 해다가 뜯기면 안 되니까 조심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 쓰십시오.
Thank you가 very merci가 beaucoup
<laughs>
쿠켄 쿠텔까.
알았어. <laughs>
<laughs> 세상에, 아우, 이 비싼 거를, 아유, 비싸다 사지 말라고 갔는데 사지 말라고 그럴까 하다가 좋네, 색깔이.
저렇게 좋아가지고 저래놓고서 뭘 사지 말래.
참, 참 좋네.
이건 지극히 내 취향이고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할 취향이야.
긴 거네. 그건 쬐끄만가 보지?
자, 요거 떼가는 거. 나 그 디올 거 같은 거. 자, 요거는 이렇게 여는 거예요.
아니, 겨울에 그렇게 조그만 거 어떻게 해?
LOUIS VUITTON. 이렇게 열어서 짜라란 짜라란.
어머, 야, 손수건이지. 그게 스카프니?
이쁘지 엄마? 짜라란. 이쁘지?
손수건이잖아, 손수건.
아니야.
그게 어떻게 스카프야?
꽤 길어.
띠야 또?
응.
띠 샀어?
이렇게. 짠. 사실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한 몇 달 전부터 이게 갖고 싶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디올을 샀던 거였거든요. 근데 연말 맞이 저는 제 생일 선물로 저한테 뭘 안 해줘서 요거 하나 샀습니다. 예쁘죠? 길이는 꽤 길고요. 방도. 옷이 너무 <laughs> 그냥 보기만 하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. 예쁘죠? 예쁘지? 아직 입에 안 넣었는데 매워?
핫이지?
응.
맵다.
여기가 핫후라이드로 유명하대.
아, 진짜? 우린 이제 먹어보네. 아, 너무 매운데?
이게 다 식었어.
뜨거우면 뜨겁다고 뭐라고 하려고. 식으면 식었다고 뭐라고 하고.
와, 오지게 매워.
엄청 매워.
이게 옛날 롯데리아 하바네로 같다.
음.
와.
이거 걸렸다.
어머, 진짜?
응.
잘 먹지.
<clears throat> 아니 이게 뼈가 부러진 게 뼈가 없는 줄 알았는데.
안 넘어가? 아파? 어떡해.
여기에 걸려있는데?
치킨 한두 번 먹나?
난 처음인데 이런 적?
이야기는 형이 사실 올해 되게 많은 곡들을 작업을 했잖아요. 형 곡들 진짜 좋고 진짜 너무너무 훌륭한 곡이라는 걸 이 자리를
어떡하죠? 여러분?
윤기야, 너가 없으면서 이 멤버들의 이 분위기가 조금 다운돼 있다고.
그냥 잘 된 것도 아니고.
저요. 소스 뭐야?
양념치킨 소스 아니야? 특별해?
굉장히 맛있는 치킨이 소스를 찍는 순간 한순간에 그냥 일반 치킨으로 타락해.
아, 맞아. 아, 그래, 이런 거 카리스마 있게. 나 이거 너무 좋다. 논알콜.
맛있네.
취기가 안 올라. <laughs> 너무 기분 좋아. 근데 있어, 0.05.
근데 맛도 있어.
맛도 약간 알콜 맛이야.
칭따오라서.
응.
여러분, 아까 옵스에서 샤온 거래.
사왔어요.
<laughs> 옵스에서 사왔어요.
<laughs>
이거를 그냥 바로 넣어주더라고. 원래 그랬나? 부산에서는 안 그랬지. 들어있는 거 그냥.
아, 진짜? 몰라. 이것도 찍어줘. 갑자기. 여러분, 이게 뭐냐면요, Turkish delight라고. 터키 과자인가? 그러면? Turkish delight니까?
진짜 맛있다.
세계과자점에서 13,800원어치 사니까 이걸 플러스로 줬어요. 다 굳어있어. 왠 줄 아세요? 유통기한 내일 모레까지라서. 언니 먹어봐.
아니 뭐야, 화장품 맛 나잖아.
아, 나 이거 돈 주고 샀으면 진짜 거기 찾아가서 욕했을 뻔.
아.
줘봐. 이거 다 버려.
난 먼저 그냥 먹어보겠다.
터진 건 머니 없고. 짜지? 설탕 좀 더 넣어? 쉬어서.
나 괜찮은데?
괜찮아? 그냥 먹어.
된다고.
아,
이거 누구 바지야? 까만 거?
내 거 방금 쓴 거. 와, 맛있겠다.
아, 방금 썼어?
피자인데 완전? 너무 맛있다.
음.
뭐 할라?
아무것도 안 뿌리고 먹어봐. 피자가 엄청 담백하고 고소해.
피감 담고.
진짜 미친 맛이야. 맵다 오늘. 매콤한 맛. 여러분, 임지독이 빠네 파스타 해줬어요. 바질 크림 빠네 파스타.
대박이죠?
그리고 뚜껑도 열어보면 어머머 세상에.
<laughs> 진심 극혐한 방금. 진심 좀 짜증났다.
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면수 너무 많았던 거 아니야 또?
저는 한 숟갈 맛있어, 진짜. 고기 많이 먹어. 먹고.
진짜 맛있다, 누나 이거. 대박로 맛있어. 진짜 맛있다.
아, 위에다가?
이걸 이렇게 뿌리고.
들고 해, 가까이 와서.
오, 따라란. 집에서 만든 것 같은 비주얼.
그래, 어쩐지 왜 만둣국 먹다 소리 안 하나 했다.